집 계약서 갖고 왔어요?
네.
어, 그럼 이거 적어주시고 택배도 신청하실 거죠?
예.
예, 예. 그 이따가 그 수입인지 쪽에 가서 신청하시면 돼요. 가서 일단 한번 물어보고 이 사진 사용 가능한지 한번 여쭤보시고.
전주
출입국 외국인 사무소에서 없어선 안 될 존재. 따뜻한 마음으로 이주민들을 돕는 주인공. 우연히 본 한글의 아름다움에 매료돼 중국을 떠나 한국에 정착한 지 십사 년. 한국에서 행복한 미래를 꿈꾸며 시월의 신부가 된 장천 씨의 이야기를 만나봅니다. 국내에 머무는 외국인이라면 반드시 방문할 수밖에 없는 출입국 외국인 사무소. 이곳에 오늘의 주인공이 있습니다. 눈에 띄는 형광조끼를 입은 채 방문객들의 민원 업무를 돕고 있죠.
아, 이거 내는 거 알겠습니다.
예, 이거, 이거 냈는데.
선생님. 아니요, 삼만 원, 삼만 원만 가능하고 선생님 주시고. 애기는 사진 찍으면 안 되는데 여기 잘 안 나올 거예요. 아이고, 울고 있네. 딸이에요, 아들이에요?
딸이요.
딸? 너무 예쁘네.
감사합니다.
<laughs> 원래 이렇게 바빠요. 이때 이 상태는 양호한 상태인데 근로, 어, 계절 근로자 그거 들어오시면 더 많아요. 어, 보시다시피 여기는 다른 나라에서 온 친구들 비자 만들거나 아니면 연장 하, 하러 오시는 분 도와주는 일을 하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작성하는지 여기 양식이 복잡하니까 저희들 이렇게 쉽게 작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리고 이 친구들도 헛수고 하지 않도록 좀 도와주고 있어요.
장천 씨가 바쁜 시간을 쪼개 자원봉사를 하는 이유. 자신도 도움을 받았던 경험 때문인데요. 한국어는 물론 한국 생활이 서툴러 난감했던 순간 출입국 사무소 봉사자로부터 큰 도움을 받았고 이제는 자신이 베풀며 그 안에서 기쁨을 느낍니다.
어, 시월 이십오일. 예요.
이런. 이제 오늘.
어, 어, 이거, 이거. 어, 이거 실은 저, 저는 보람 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어, 그 나누는 것보다 제가 얻는 거 더 많거든요. 여기 노하우, 어떻게 사람 대, 대인 관계 이렇게 노하우. 실은 학교에 있을 때는 사람 잘 못 만나요. 여기는 다른 나라에서 온 친구들, 여러 나라에서 온 친구들 만날 수 있으니까 여러 가지 뭐 중국어도 할 수 있고 한국어도 할 수 있고 영어도 연습할 수 있고 오히려 제가 더 많이 배우, 배우게 됐어요.
봉사를 하며 배운 건 언어뿐만이 아닙니다. 나누고 베풀고 누군가를 이해하는 것, 그것이 진짜 교훈이죠.
자원봉사 활동하는데 힘든 거는 없으세요?
어, 힘든 거는 지금 없어요. <laughs> 여기 선생님도 많이 도와주시고 또 팀장님하고 그 다 주인님 이렇게 저희 편이라서 든든해요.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저희가 든든하고 감사하죠.
베푸는 만큼 얻는 것도 많아 이천십구 년부터 꾸준하게 해올 수 있었던 자원봉사. 밀려드는 민원인 사이에서 장천 씨는 없어선 안 될 든든한 존재입니다.
중국 가면은 많이 서운하겠다 그 생각했었어요. <laughs> 진심으로. 장천 씨를 이천십구 년부터 처음 봤는데요. 성실하고 책임감 강한 한결같은 분이십니다. 저희한테는 귀인 같은 분이시죠. 그리고 그 후배 자원봉사자님들이 장천 씨 이후로도 많이 들어오셨었는데요. 이분들이 잘 적응할 수 있도록 그 시작 시점에서부터 모범적인 자원봉사자 선배로서 멘토 역할을 해주고 계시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저희한테는 없어서는 안 되실 분이시죠.
자원봉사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주인공. 그는 도내 대학원에서 국어국문학 박사과정을 마친 인재입니다. 한글의 아름다움에 매료돼 유학을 선택했죠.
중학교 다니기 전에 아버지가 중국의 연변 쪽에 출장 다녀오셨는데 그 기념품 같은 거 사오셨는데 나중에 한국에 오고 나서는 아, 그거 박카스 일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박카스 안에 있는 한글 적혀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거는 진짜 중국어와 중국어와 많이 달, 다르기도 하고 너무 신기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그 지나고 나서는 슈퍼주니어, 동방신기 이런 어, 그룹 같은 거 접하게 돼서 아, 대학 때는 한국어 전공이라는 것이 좀 공부해야 되겠다.
대학생이 된 뒤 교환학생으로 한국에 온 장천 씨. 한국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던 특유의 분위기를 직접 느끼고 싶었다고요.
한국에 처음 왔는데 머릿속에 상상하는 그 한국의 이미지 완전히 깨졌어요. 보통 드라마, 어, 드라마에서는 길가에서 겨울에 뭐 붕어빵, 오뎅 이런 거 먹으면서 이야기 나누면서 또 포장마차에서 소주도 마시고 이런 분위기 되게 어, 너무 좋아 보였었는데 근데 막상 한국에 오고 나서 아, 그거 아니구나. 너무 추운데 하필 길가에서 서서 먹어야 되나?
드라마처럼 낭만적이지 않은 현실에 실망도 했지만 덕분에 박사 논문까지 학업에만 매진할 수 있었다는 주인공.
여보 나왔어.
아? 왔어? 어. 오늘 어땠어? 연구 잘했어?
음, 오늘도 열심히 연구했지.
에이, 잘했어.
자기는 오늘 어땠어?
나 출입국에 다녀왔어.
아, 출입구?
어, 어. 자원봉사 끝나고. 저희 하나밖에 없는 제 남편입니다. <laughs> 박세희라고 합니다.
세희 씨는 전자정보공학 박사과정 중인데요. 올 초 지인의 소개로 만나 둘만의 로맨스 드라마를 찍는 중입니다.
저희가 이제 정식으로 만난 거는 그 돈가스 집에서 만났는데 이제 서로 이제 전 딱 보자마자 아, 너무 예쁜 거예요. 예, 그것도 있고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말하는 것도 너무 이제 예쁘게 말도 잘하고 그래서 <laughs> 서로 이제 얘기하니까 통하는 게 어, 정말 너무 괜찮은 여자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还猫钱，然后你是小飘的爸爸。 어, 둘이는 어떻게 할 건지, 언제 결혼할 건지 알아서 상의하고 상의하고 나서 알려주고 그 중간에 시간 있으면 중국에 한번 어, 놀러 오라고 하셨어요.
아. 음.
嫁到你们那样，你们要对他对他善良，要对他好。他嫁到你们那里，我是是俺说的，我是非常心里痛的，是不是的？
저희들 만나고 나서 일월 달에 첫 만남을 가, 가졌고, 어, 삼월 달에 교제하기 시작했고, 어, 사월 달에 혼인신고했어요. 곧 그 시월 달에 시월 오일 저희들 어, 결혼식을 올릴 예정입니다.
결혼식을 앞두고 할 일이 많은 부부. 오늘은 친정 부모님과 외국인 하객들을 위해 결혼식 식순과 내용들을 번역하는 중입니다. 먼저 침묵을 깨는 남편 세희 씨.
아, 자기야, 장인어른하고 장모님 수요일날 오신다고 했지?
응? 응. 오면 오빠도 같이 공항 가, 가서 음, 마중하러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음, 그래, 그래야지.
어, 교수님한테 시간 미리 말씀드려놓고, 어, 어, 어.
음, 내가 말씀, 음, 말씀드릴게. 음, 나?
어때? 기대? 기대해? 아니면
좀 기대도 되고 긴장이 많이 돼. 일단은 영상으로는 이제 몇 번 봤는데 어, 지금 이제 실제로 이제 뵙는 거는 처음이라서 많이 긴장이 됩니다. <laughs> 좋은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예, 좀 잘해야죠.
며칠 뒤 두 사람을 다시 만난 곳. 눈부시게 새하얀 드레스가 시선을 사로잡는 웨딩숍입니다. 결혼식이 코앞인데 부부에겐 아직 큰 숙제가 남았습니다.
어떤 거 골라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다 잘 어울리는데 저는 개, 개인적으로 반짝이는 걸 좋아합니다. <laughs>
왜 그러냐면 이제 신상이 입고가 됐는데 이제 그때도 한번 피팅을 해봤으니까 그때 피팅 해본 것도 입어보고.
네네. 네, 두 번째, 어, 저는 이게 가장 마음에 들어요.
어.
예, 이런, 음, 음, 예.
네네네네네네네. 화려한 거. 그, 맞아요. 신랑님은 그게 제일 예쁘다고 했었어, 계속. 그리고 되도록이면
입어보는 드레스마다 잘 어울리니 한 벌만 선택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확실히 실물이 더 예쁘죠. 그리고 그날은 보여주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드레스를 입어보기로 한 주인공. 과연 어떤 모습으로 변신할까요? 남편 세희 씨의 반응도 궁금해지는데요.
지금 긴장도 되기도 하고, 아, 어, 어, 얼마나 예쁘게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네. 아.
신랑님 나갈게요.
네. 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어, 어우, 진짜 예쁘다.
네.
저는 세상에서 가장 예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드레스를 입으니까 원래도 예쁜데 한 백 배, 천 배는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저 원래는 뭐 고르라고 하면 진짜 어려, 어려운 스타일이에요.
누나 메이크업만 누나는 메이크업만 하신다고.
또 이렇게 진짜 평생 동안 한 번만 입을 드레스이니까 당연히 제일 좋은 것을 고르고 싶은데 그래서 고민 많이 되네요.
이번에는 남편 세희 씨가 턱시도를 입어봅니다.
근사하게 차려입고 나니 긴장되기는 세희 씨도 마찬가지네요.
해볼게요.
훤칠해진 남편에게서 눈을 떼지 못하는 주인공.
근데 너무 잘 맞는 거 있죠? 예.
평소에는 너무 편하게 옷도 마음대로 입고 다니고.
근데 이런 모습 보니까 어떠신지.
어, 좋습니다. <laughs>
웨딩드레스와 턱시도를 입고 나니 이제 진짜 부부가 된다는 것이 조금은 실감이 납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이 모자란 장천 씨가 친구들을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이거 땅콩 소스 있어.
잡채와 갈비까지 잔치 음식은 언제 다 한 걸까요? 오늘 이 자리는 정식으로 청첩장도 줄 겸 장천 씨 부부가 마련한 자리입니다.
같이 교회 다니고 있는 친구들인데 어, 중국에서 온 친구도 있고 어, 인도네시아에서 온 친구들도 있고 또 네팔에서 온 친구도 있어요. 그 결혼하기 전에 친구들 한번 초대하려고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다양한 국적의 친구들이 모이는 만큼 평소엔 여러 문화와 다양한 주제의 대화가 오가는데요. 요즘 친구들의 최대 관심사는 당연 부부의 결혼식 러브스토리입니다.
아, 맞다. 언니랑 형부 꼭 결혼하는데 기분이 어때요?
좀 떨리기도 하는데 좀 기대도 돼요.
그 전에는 혼자 이렇게 겪어왔잖아요. 이제는 옆에 든든한 사람이 있으니까.
어.
<laughs> 먹어 먹어 거동 거 먹어 먹어.
I think Hyung is very lucky to have you because you are so nice, kind, and I hope both of you have a good life in the future.
我印象中的姐姐还是蛮温暖的，嗯，虽然我们认识的时间没有嗯很多年，但是就像是我们已经呃相处了很多年的姐姐。
결혼 축하해.
며칠 뒤 부부가 공항으로 향합니다.
오빠 어디 가? 응?
장인어른 장모님 만나러 갑니다.
기분이 어때?
첫 만남은 너무 어렵다는 노래가 괜히 나온 게 아니네요. 아직은 어색함에 몸둘 바를 모르는 남편 세희 씨.
실감이 안 납니다. 영상으로만 보다가 어, 실제로 보니까 떨리기도 하고 반갑기도 하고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이 좀 교차했습니다.
밤 열 시가 훌쩍 지나서야 도착한 집. 장인 장모님께 잘 보이고 싶건만 세희 씨는 트렁크가 무거워도 너무 무겁습니다. 하나뿐인 딸의 결혼식을 앞두고 좀 더 빨리 오지 못하는 애석함을 가방에 꾹꾹 눌러 담으셨겠죠.
感谢小朴的爸爸给他一个温暖的家。
십사 년 전 딸이 집을 떠났던 당시의 기억을 더듬어가며 딸이 좋아했던 것들로만 챙겨오신 부모님. 준비하는 동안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이거는 먹이 보사요.
那就是说，孩子喜欢吃嘛，就给他带点嘛。
간단히 짐 정리를 끝낸 후 처음으로 제대로 얼굴을 마주하는 가족. 온전히 대화가 통하진 않지만 구김없는 사위 모습을 보니 부모님도 마음이 놓이는 눈치입니다.
虽然不舍不甘，但是来说的话，呃，还是要祝福你们，希望你们呢，在今后为互相帮助，共同进步。就是说，经营好自己的家庭，孝顺方圆双方的父母。那都不，就是说的话，你们家就看，哎，春节以前，看见春节的时候还有没有机会回家？你们，嗯，看他看他们还有没有么计划。
너무 좋죠. <laughs> 그동안 중국 가고 싶어도 항상 일이 있어가지고 못 가게 되었어요.
다음 날 장천 씨가 친정 부모님을 모시고 외출을 했네요. 이곳은 두 사람이 식을 올릴 장소입니다. 한국 예식이 익숙하지 않을 부모님을 위해 리허설도 할 겸 미리 와본 거죠.
제가 걷는 걸 못해가지고 네, 긴장이 되네요. 야, 위에까지? 아, 아 이거 걸어야지. 어, 오케이, 오케이. 다시.
신부 입장 연습을 핑계로 오랜만에 팔짱을 낀 장천 씨와 아버지. 지금 아버지는 어떤 마음일까요?
我感受啊，这就把姑娘就是送出去了，这是我们在这边一是亲人，二是客人了。 <laughs>
서운하지 않다면 거짓말이겠죠? 한국에 있는 동안이라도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며 서운함을 달래보려 합니다. 시월 오일. 두 사람이 같은 방향을 바라보며 함께 걷기로 약속한 그날입니다.
많은 분들이 축하하러 오셔서 너무 기쁘네요.
곱게 단장을 마친 장천 씨도 환한 미소로 하객들을 맞이합니다. 결혼식이 시작되기 전 설렘과 긴장, 기쁨이 함께 느껴지네요.
네, 이제 진짜 결혼식이 다가왔네요. <laughs> 긴장 아, 하지 않다고 했지만 근데 은근히 긴장, 어, 긴장돼요.
두 사람의 미래를 축하하기 위해 기쁜 마음으로 모인 하객들.
이제 잠시 후면 우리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우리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입장!
이어서 오늘의 주인공 신부 장천 씨가 아버지의 손을 꼭 잡고 입장합니다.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과 굳건한 믿음으로 차곡차곡 쌓아온 시간. 이 세상에서 의지할 내 편이 생겼다는 건 든든한 일입니다.
아내를 사랑하고 귀중히 여기며 위로하고 도와주며 한 여자만의 진실한 남편으로서 평생을 동거하며 순결을 굳게 지킬 것을 하나님과 이 모든 증인 앞에서 엄숙히 서약하십니까?
예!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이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길을 가기 위해 부모님 곁을 떠나 당당하고 진취적인 삶을 살아온 장천 씨. 멀리 떨어져 사는 만큼 새로운 가족과 행복하게 잘 사는 모습을 보여드려야겠다고 다짐합니다.
받는 자보다 주는 자가 복이 있다고 이렇게 잘 이렇게 현재 현재 상태대로 상황대로 이제 어렵게 힘든 사람들 이렇게 외국인들 잘 이렇게 섬기면서 베풀면서 서로 나누면서 예, 사랑하면서 하나님 사랑이 이렇게 흘러갔으면 좋겠습니다.
부부의 시작점이 될 이 길, 혼자일 때보다 더 나은 삶을 살 거라 약속합니다.
아내로서 남편을 도와주는 역할을 충실히 다하고 그리고 제가 하는 일을 열심히 하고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신과 같은 이주민들이 한국에 잘 정착하기를 바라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주인공. 그리고 자신 역시 가정을 꾸린 후 핑크빛 미래를 그려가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남이기에 더 많이 보듬어주고 노력해야 한다는 장천 박세희 부부. 그들의 어느 아름다운 시월이었습니다.